예, 존경하는 내귀빈 여러분, 아, 반갑습니다. 국민의힘 당대표 이준석입니다. 우선 쿠키뉴스 창간 십칠 주년 그리고 쿠키건강티비 개국 십삼 주년 기념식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오늘 또 쿠키뉴스 선정한 입법 및 국정감사 우수 국회의원 시상식에서 시상하시는 모든 우리 입법부의 의원님들께 당을 가리지 않고 제가 진짜 축하의 말씀과 정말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올리겠습니다. 아, 쿠키뉴스도 벌써 이제 십칠 년이 되었고 이 신개념 인터넷 언론을 기치로 창간하는 이후에 정말 많은 특종과 또 많은 또 세상을 밝히는 그런 보도들로 인해 가지고 우리 사회에 기여해 왔습니다. 그 안에서 우리 쿠키뉴스 김지방 대표님을 비롯한 임직원 여러분들의, 어, 꾸준한 노력이 있었다는 것을 전 잘 알고 있습니다. 오늘 하루 그것을 기념하고 다들 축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또 여러 가지 강연도 있었던 걸 알고 있는데요. 이 코로나 팬데믹에 대해 가지고 앞으로 이제 with 코로나로의 전환이 가속화되면서 어떻게 우리가 다시 한번, 어, 사회를, 어, 뛰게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있고, 그 와중에 이에스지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도 오늘 뭐 앞서서 강연 등에서 다룬 것을 저도 아주 중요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. 어, 우리가 대한민국의 코로나 이후에 새로운 도약을 위해서 같이 지혜를 모았으면 좋겠고요. 방금 전에 송영길 대표께서, 어, 이 안에 생산적인 국회를 위해서 여야가 해야 되는 노력이 있다는 취지로 말씀하셨는데, 저는 그 말에 화답하고 무엇보다도 송영길 여영국 대표님 등과 같이 힘을 합쳐서 꼭 대한민국 정치가 생산적이고 국민의 삶을 바꾸는 그런 정치가 될 수 있기를 제가 항상 기원하고요. 쿠키뉴스 임직원 여러분, 항상 저희의 든든한 감시자이자 또 오늘과 같이 잘하는 입법부 의원들에게는 칭찬해주는 그런 역할을 항상 해주시면은 저희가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더 열심히 해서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님이셨습니다.